관계에서 상처받지 않는 기술 세 가지. 사람 때문에 너무 지치고 힘드신가요? 왜 늘 나만 관계에 지치고 상처를 받는지 억울하셨을 겁니다. 인간관계 고통은 반드시 이 패턴입니다. 기대하고 실망하고 결국 감정이 폭발하죠. 이 지긋지긋한 고통의 고리를 끊을 수 있는 단 하나의 기술, 기대 대신에 경계를 세우는 것입니다. 경계선은 냉정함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 대한 최고의 존중입니다. 상처받지 않는 경계 세우는 기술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. 첫째, 나의 영역과 상대의 영역을 명확히 구분하십시오. 상대의 감정까지 책임지려 하지 마십시오. 둘째, 상대의 단점까지 기꺼이 수용하거나 아니면 조용히 놓아주십시오. 상대를 내 마음대로 바꿀 수 있다는 기대를 버리세요. 셋째, 아니요라고 우아하게 말하는 연습을 시작하십시오. 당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당신이 보호해야 합니다. 경계는 스스로를 사랑하는 법입니다. 더 이상 상처받지 마십시오. 성불하십시오.